Come and get it.
갓세븐. 안녕하세요, 갓세븐입니다.
저는 마크입니다. 저는 유겸이에요.
안녕하세요, 영재입니다.
안녕하세요, 오케이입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박진영입니다.
아, 오케이신가요?
진영입니다.
안녕하세요, 갓세븐의 특별한 존재 유니콘 제이비라고 합니다.
오늘따라 뿔이 참 도드라지네요.
당연히 유니콘이지.
아, 그렇구나.
유니콘이지.
야, 야, 유니콘은 환상의
저지.
야, 지금 벌써 여기서도 이렇게 있는데 뭘
동물이야, 임마. 얘들아, 야, 선배님 계신다, 선배님.
야, 닭 1위라고?
아니, 여기서 지금 이렇게 떠다니고 있는데 뭘
아니야, 닭 없으면 이거도 없어.
야, 근데 한 가지만 얘기해줄게.
이거 제 친구들이야. 제 친구들이야, 지금.
뱀뱀아, 하나, 뱀뱀아 들어봐. 너의 결과는 이거야.
잠깐만.
에이, 아니야.
이거
우리는 형들 배 부르게 하고 싶은
닭 아니잖아. 야, 이거 닭 아니야. 무슨 닭, 닭, 닭.
이거 앵무새 닭이요.
닭 아니야.
이거 닭이라고 했잖아.
아, 닭 아니야. 이거 앵그리버드 아니야?
닭으로 해줘요, 그냥.
아니, 나 앵그리버드는 또 뭐야?
Hippo.
하마, 하마, 하마야?
하마가 뭐야? Hippo?
어.
아니, 앵그리 버드.
근데 재범이 형은 유니콘이라서 전설이에요. 그래서 뭐 이제 세상 사람이 아니고.
맞아.
아니, 나, 에이, 에이, 에이. 지금 밥 먹는데, 헤이.
나 고릴라야.
야, 근데 하마 제일 세.
야, 얘들아, 얘들아. 아니야. 얘들아, 피디님.
피디님.
피디님이야.
하마가 악어 이겨.
아, 근데 하마가 아니야, 뭐야. 시끄러워.
너무하다.